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다 찾았나요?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모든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뭐 이제 내일부터 시험이 시작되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험 공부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안 했어요? 밤을 샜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뭐 하면서 밤을 새운 거죠? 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니까 덕선이가 공부하기 전에 책상 정리 싹 하고 막 이제 공책이랑 책이랑 필기도구 다 정리 이렇게 딱 하고 딱 앉았더니 조금 피곤해가지고 이제 자고 조금만 자고 이제 공부한다고 도서관 바닥에 잠깐 누웠다 일어났더니 다른 친구들 집에 다 가고 이제 혼자 남았다는 그런 드라마의 <laughs> 이야기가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는 아니겠죠? 네. 다들 열심히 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음, 공부하는 가운데 만화책을 본 적이 없겠죠? 혹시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책을 본 사람 있어요? 어, 재윤님 봤네. 다른 친구들은 아직 못, 못 봤나요? 전도사님이 어릴 때 나온 만화책이긴 한데 이 드래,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책이 이 뭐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그 판매 부수를 자랑하는 그런 신기록을 세운 그런 만화책이에요. 그런데 그 만화책에 보면 뭐 우주인이 한국에 어, 한국이래. 우주인 일본이겠지. 일본만 하니까 우주인이 지구에 와서 막 같이 싸우고 막 지구인이 또 우주 가고 막 이런 내용인데 그 안에 보니까 전 우주에서 제일 세다고 하는 어떤 그런 악당이 어, 소원을 들어주는 구슬을 모아서 소원을 빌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런데 어, 전 우주에서 제일 센 이 악당이 소원이 뭐가 있을까? 전 우주를 다 자기가 막 여러 가지 별들을 지배하고 있는데 봤더니 자기의 힘으로 결코 할 수 없는, 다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있는데 자기의 힘으로 결코 할 수 없는 소원을 하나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하는 거였어요. 뭘까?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도 하, 내가 돈이 있어도, 돈이 많아도, 내가 굉장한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해결할 수 없는 한 가지. 무엇일까? 재훈아, 뭐지? 몰라? 봤는데 몰라? 아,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자, 그것은요, 바로 영원한 삶을 살고 싶다는 거예요. 이 악당이 영원한 삶을 살고 싶대. 근데 이게 비단 만화책뿐만 아니라 그 역사 가운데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드넓은 중국의 여러 나라들을 정복해서 하나의 큰 제국을 세우고 그 나라를 진나라라고 명시한 어떤 왕이 있었는데 그 누구죠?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어, 진시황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이 진시황이 그 드넓은 중국 대륙을 다 정복하고 그동안 있었던 글씨들을 여러 나라로 쪼개져 있을 때 여러 나라로 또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던 이런 법들을 하나로 통일시키고 글씨도 하나로 통일시키고 또 어떤 수레 바퀴의 크기를 하나로 통일시키고 길의 넓이를 하나로 통일시키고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뭐 쌀 한 홉 하면 뭐 그, 그런 그릇의 크기 이런 것까지도 다 통일시키면서 그 나라의 어떤 기틀을 잡는 그런 놀라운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나라를 강력하게 이렇게 세우고 지도하는 가운데 진시황이 한 가지 간절한 소망이 생겼으니 그것이 무엇이냐? 영원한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아무리 이 나라의 기초를 닦고 부강하게 만들어도 본인이 죽으면 소용없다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진시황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영원히 사는 것에 대한 그 하나에 완전히 꽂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수많은 지혜자들을 불러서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겠냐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어떤 사람이 와서 진시황에게 황제여, 저 먼 나라에 불로초라는 약초가 있는데 그것을 구해서 먹으면 영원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진시황이 그러냐? 그러면 네가 가서 그것을 좀 구해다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러면 저에게 큰 배를 주시고 그 배에 뭐 여자아이, 남자아이에서 꼬마들을 어, 수십 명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그곳까지 갈 때 필요한 식량 그런 것들을 다 구비할 수 있도록 많은 돈을 저에게 주십시오. 왜냐하면 그곳은 굉장히 먼 곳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커서 어른이 될 정도 돼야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랬더니 진시황제가 그래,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불로초만 구해다 준다면 뭐가 문제겠느냐? 다 원하는 대로 준비해줘라 해서 큰 배와 그 어린 아이들 그리고 많은 돈을 준비해줬대요. 그러면서 그 배가 출발을 하는 거예요. 안녕, 불로초 구해올게요. 갔어요. 올까 안 올까요? 가은아. 들으면서 가은이가 눈이 이렇게 <laughs> 웃음이 들으면 재미 웃기죠? 예. 네. 뭐예요 한마디로? 사기를 당한 거예요. 강력한 그 중국 대륙을 통일한 진시황조차도 불로초를 얻어서 자기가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그 많은 돈과 그 아이들을 데리고 안녕, 짜이친 하고 이제 가가지고 자기가 이제 거기에서 자기만의 왕국을 짓고 뭐 살아갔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갑자기 어떤 사람이 진시황 앞에 나와가지고 황제시여, 얼마 전에 떠났던 그 사람은 사기꾼입니다. 사기란 말이냐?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이냐? 제가 그 사람을 잡아오겠습니다. 저에게 큰 배와 돈과 그런 걸 준비해 주십시오. 그래, 그럼 네가 잡아와라. 또 큰 배와 사람들과 수많은 돈을 준비해 줬어요. 어떻게 돼요? 안녕. <laughs> 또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때요? 또 두 달 뒤에 딴 사람이 나타나요. 그때 그 사람이 사기, 이렇게 수십 번을 당했대요. 수십 번을. 뭐예요?
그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에 진시황이 그런 속임을 계속해서 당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죽음 앞에서는 진시황도 무력한 한 사람일 수밖에 없어서 그래요. 또 어떤 일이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십몇 년 동안, 이십 년이 가까운 시간 동안 대통령 하셨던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분 계신데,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어떤 목사님이, 뭐 그때는 청년이셨겠죠. 티비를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대요. 그분의 어떤 그 장례식이 생중계가 되는데, 오! 그 박정희 대통령의 이제 장례식을 마치고 묘소를 이렇게 만드는데, 우리나라 어, 그때 지금은 많이 바뀌었지만 어때요? 땅을 파고 그 뭐라 그러지? 관을 이렇게 넣고 흙을 덮잖아요. 인부 아저씨가 <laughs> 흙을 이렇게 그 뿌린 다음에 관을 이렇게 밟더래요. 왜? 흙을 이렇게 더 꽉꽉 채우려고. 그러면서 그 장면을 보면서 그 목사님이 깜짝 놀랐다는 거야. 살아있을 때 어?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도 한낱 죽음 앞에 저 장례식 그 묘를 이렇게 만드는 아저씨의 발밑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죽음 앞에 평등하구나, 죽음 앞에 어찌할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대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래서 <laughs> 겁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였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최초의 복음이 나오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뭘 먹었죠? 선악과를 먹었죠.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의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음을 선포하셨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래서 그 죽음의 세 가지 단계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죽음의 세 가지 단계는 무엇이냐? 육체의 죽음을 이야기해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시황도 박정희 대통령도 그리고 우리 그 어떤 사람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육체의 죽음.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영적인 죽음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동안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화하고 교제하고 동행하며 살아갔다면 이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단절되었다. 무슨 말이냐? 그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살아갔는데 선악과를 먹는 것은 사람이 나는 하나님 뜻대로 하고 싶지 않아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선언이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 너의 마음대로 살아봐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니까 어때요? 죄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삶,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거죠. 또 하나는 무엇이냐? 영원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영원한 심판 가운데 이제는 너는 죄인이다. 땅땅땅. 어떻게 돼요? 지옥 가운데 영원히 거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죽음이라는 것, 단순히 육체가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닌 이런 죽음의 세 단계 앞에 사람들은 무력하고 무기력하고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 문제 가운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화책을 보면서 우리도 그 소원을 빌려고 드래곤볼을 모을 수도 없는 것이고, 어? 어떤 그런 돈과 힘을 가지고 영원히 살려고 노력했었는데 안 됐다는 것은 우리가 진시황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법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 몇 가지 재앙이 나오죠? 이제 이런 거는 딱딱 나와야 되는데 몇 번 이야기 여러 번 해가지고 했잖아. 몇 가지였지? 어, 교계를 갸우뚱하면 안 되는데. 가은아, 출애굽기에 몇 가지 재앙이 나왔었죠? 아, 내일이 시험인데 또 시험 문제를 냈던 전도사님 잘못입니다. 너희들은 잘못이 없어요. 가은이랑 해찬이는 선생님 누구시죠? 네, 아니, 다 제 잘못입니다. 하, 누굴 탓하겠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보면 열 번째 장자의 죽음이 나오잖아요. 장자의 죽음이 나오고 자기 스스로 신이라고 자기 자신을 높였었던 그 바로의 장자가 죽음으로 그들 또한 신이 아니고 죽음 앞에 무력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해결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죽음을 뛰어넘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였죠? 유솔아, 너가 회장이라며? <laughs> 누구, 누구였죠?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죠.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하여 주신 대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문에다가 발라놨더니 그 죽음의 사자가 온 애굽 땅을 돌아다니며 사람의 첫 장자, 동물들의 첫 번째 그런 소산물까지 다 죽이고 다녔는데 그 문에 발라놓은 피, 그 집은 죽음이 넘어갔더라. 해서 그것을 유월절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집 가운데 죽음이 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 어린 양의 피가 있을 때 그 죽음을 넘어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예표하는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시종일관 죽음의 대가, 죽음의 값에 대해서 나와요. 창세기에서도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처음으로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히셨다고 나옵니다. 가죽옷을 입힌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동물이 죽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그 동물의 가죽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약에 계속해서 나오는 어떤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를 통하여 죽음의 대가는 죽음, 죄의 대가는 죽음이고 그것에 제물을 바쳐야 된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죠. 어떻게 해요? 나의 죄를 그 대속물에게 전가하고 그것을 각을 떠서 태워드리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임시적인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영원한 효력이 있는 대속물이 되셔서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정복하시고 해결하셨다고 하는데 그 죽음이 어떤 거라고요? 세 가지라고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육체의 죽음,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단절. 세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심판. 이것들을 예수님께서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부활한다는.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며 죄악 가득한 삶을 살아갔다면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이야기해 주신다 그랬죠? 우리 전도사님하고 같이 제자훈련 한 친구들이 이거 다 배웠잖아. 은수야 뭐였지? 우리를 자녀로 여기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됐던 관계가 회복돼요. 세 번째 심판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그 심판 가운데 우리의 의가 아닌 예수님의 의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그 심판을 면하게 해주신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아까 전도사님 처음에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죽음 앞에 사람들의 태도를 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바로 죽기 직전에 아, 내가 탕수육하고 짜장면 꼭 먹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먹고 죽다니 눈이 안 감기는구나. 내가 갖고 있던 그 돈 그거 다 더 썼어야 됐는데, 그 건물 몇 개 더 샀어야 됐는데, 이런 옷을 막 어떤 메이커 막 내가 사서 입었어야 됐는데 내가 눈이 안 감기는구나. 롤렉스 사서 타고 막 다녔어야 됐는데 막 이런 사람이 없다는 거야. 죽음 앞에. 딴 때는 그럴 수 있지. 딴 때는. 우리가 이 세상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할 때, 때. 전도사님 또 친한 동생이 곧 있으면 십일월에 결혼한다고 그러면서 아, 형 결혼 준비 어떻게 하셨어요? 형 막 시계 어 여기 막 장모님 장인어른께서 시계 사주신다고 막 하시는데 시계 어떻게 해야 돼요? 전도사님 야, 시계는 결혼할 때 시계 롤렉스 사는 거야. 롤렉스 너 이렇게 인터넷 찾아봐. 얼마인지. 너 몰랐어? 아, 이거 기본인데. <laughs> 너네들 궁금한 그랬더니 아, 진짜요? 저 그런 얘기 처음 들어요. 그러니까 야, 당연히 처음 들어? 아, 너 주변에 그 얘기해 주는 사람도 없냐? 그 롤렉스 사달라고 이야기해. 장모님 장인어른한테. 그랬더니 아, 예, 형. <laughs> 이렇게. 근데 그 전에는 뭐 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렇게 냉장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사한테 막 맨날 물어보더니 시계 이후로는 전사한테 안 물어보더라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전사님도 궁금해요. 근데 왜 그런 일이 있었는지 너네들도 인터넷 좀 이따 찾아봐. 롤렉스가 얼마인지. <laughs> 그래갖고 아, 무슨 뭐 전사님은 장난친 건데 무슨 뭐 별일 없겠죠. 설마 진짜로 뭐, 뭐 그런 얘기 하진 않았겠죠? 바보가 아닌 이상은. 근데 걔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전사님이 좀 걱정되긴 하는데, 아, 네, 뭐 준비 잘하고 있겠죠. 네.
그렇, 그런 우리가 죽음 앞에서 내가 좀 더 먹을 걸, 좀 더 이거 살 걸, 좀 더 누릴 걸, 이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죽음 앞에 내가 좀 더 사랑할 걸, 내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좀 더 시간을 보낼 걸, 하, 내가 그때 그 사람들 너무 미워했는데 좀 더 화평할 걸, 이런 것을 우리가 후회하는 것이지, 아, 좀 더 먹을 걸, 좀 더 가질 걸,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 끝이라는 게 있고 또 그 끝 이후에 펼쳐지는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세상에서 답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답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 앞에 후회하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시간 좀 더 누리며 좀 더 화평하며 좀 더 많은 사람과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아까 말씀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이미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땅 가운데 좀 더 먹자, 좀 더 갖자 이런 것 때문에 아둥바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사랑으로 서로 섬기며 미워하지 않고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예수님의 그 빛을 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진시황 같은 사람도 그렇게 어리석을 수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지혜로운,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생명의 삶 그리고 진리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가운데 그 죽음을 정복하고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생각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고 그 죽음 앞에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다 하셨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것들을 이기고 또 주께서 허락하여 주신 영원한 삶을 누리게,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알고 어리석은 자들의 삶을 선택하지 않고 지혜로운 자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